주인공은 아침에 일어나 미가 육 장 팔 절의 구절을 되새깁니다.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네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니라 라는 말씀을 통해 정의, 사랑, 겸손의 의미를 고민하며 하루를 어떻게 살아갈지를 고민합니다. 주인공은 거리에서 불공정한 상황을 목격하고 정의로운 행동을 결심합니다. 그는 작은 도움의 손길을 내밀며 정의란 단순한 법의 준수가 아닌 타인을 돕고 공정함을 실천하는 것임을 깨닫습니다. 주인공은 친구와의 대화 중 그의 고민을 듣고 진정한 사랑의 의미를 깨닫습니다. 친구를 지지하고 이해하는 과정을 통해 인자를 사랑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깊이 느끼게 됩니다. 서로의 관계가 더욱 깊어지는 순간입니다. 하루의 끝에 주인공은 하나님께 기도하며 겸손의 의미를 되새깁니다. 자신을 돌아보는 시간을 가지며 겸손하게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깨닫습니다. 이를 통해 내면의 성장을 경험합니다. 주인공은 하루를 돌아보며 미가 육 장 팔 절의 말씀을 다시 되새깁니다. 정의, 사랑, 겸손의 실천이 자신의 신앙생활에 어떤 의미를 가져다 주었는지를 되짚어보며 앞으로도 이러한 자세로 살아갈 것을 다짐합니다.